네, 저희 잔치 공동체 두 분, 우리 양기훈 형제님, 우리 천주영 자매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. 우리 이 시간에는 오늘 이 예배 처음 오신 분들 좀 축복하고 선물 전달하고 싶습니다. 오늘 이 예배 처음 오신 분 계시다면 우리 용기를 내서 손 한 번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처음 오신 분 어디 계실까요? 네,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일 층 뒤쪽에 계십니다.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네, 축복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네, 선물 전달하면 좋겠습니다. 또 오늘 처음 오신 분 어디 계실까요? 같이 모시고 오신 분이 들어주셔도 됩니다. 네, 우리 저쪽 끝에 계십니다. 우리 손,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네, 이 층에도 혹시 처음 오신 분 계실까요? 네, 모시고 오신 분께서 대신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. 네, 네, 저기 계시네요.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우리 일 층 우리 좌측에 계십니다. 축복합니다. 네, 잘 오셨어요. 네, 또 계실까요? 네, 오늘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우리 모시고 오신 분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저희가 축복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뜨거운 박수 할 때 한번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축복하겠습니다.
너는 하나님의 사랑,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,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.
네, 선물 전달하겠습니다.
너는 하나님의 선물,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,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.
네, 앉으실 때 다시 한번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. 네, 앉으셔도 되겠습니다. 네, 한 번 더 축복하고 싶습니다. 이번에 축복할 때는 어, 커플이 같이 오신 분들 우리 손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부부나 커플 같이 오신 분들 우리 손, 네, 이 층에 계십니다. 우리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. 네, 축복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네, 또 커플이나 부부 같이 오신 분들, 네, 여기 앞에도 계시네요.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네, 또, 네, 저 중앙에도 계시네요. 우리 박수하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 네, 네, 우리 저쪽에도 계시네요. 우리, 네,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선물 전달하겠습니다. 네, 부부와 커플 같이 오신 분들 한 번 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저희가 축복 찬양하겠습니다. 우리 박수하실 때 한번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
너는 하나님의 사랑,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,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.
네, 이쪽에도 선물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너는 하나님의 선물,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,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.
나무가 되어줘.
나무가 되어줘.
나무가 되어줘.
우리 한 번 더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. 네, 앉으셔도 되겠습니다. 네, 선물 못 받으신 분들께서 나가시는 길에 저희 입구에서 알려주시면 저희 스태프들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예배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예배 후에 잠시 그 자리에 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저희 스태프들과 인사 나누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기타 교회 등록 과정 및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께서도 동일하게 나가시는 길에 있는 본당 입구 우리 스태프들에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이어서 함께 주제 영상 보시고 이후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영상 보겠습니다.